어, 오케이. 저배짜리.
야, 구글. 너 요새 일 안 하냐? <laughs>
야, 구글. 헤이, 구글! 뭐 하는 거야? 어? 일 안 해? 야, 이 알고리즘. 일 안 하나? 어이, 야, 이 정도 노력하면 떡상 시켜줘야지. 너 뭐 하는 거야? 어? 이거 보라고, 이거. 얼마나 참신해. 이게 크리에이티브야. 어? <laughs> 이게 크리에이티브라고. <laughs> 야, 구글. Hey, what's up, 구글? 떡상 시켜. 알고리즘 일하라고. 이 뭐 하는 거야? 해봐. 어? 참. 비 오는 날 운치 있게 딱 가잖아. 이거야. 바로 이거라고.
야, 운치가 아니고, 야, 비 오는 날도, 어?
어?
<laughs> 이거, 어? 영화를 찍고 있다, 지금 영화를 찍고 있어. 어? 너 진짜 구글, 너, 너 우리 좀 도와주라, 좀.
여러분은 지금 난신적자들의 퇴근길을 보고 있습니다.
아.
<laughs> 아, 성공이 타고 가자!
자, 성공이를 타고 성공을 향해 가자.
아, Hey Google, can you hear me? <laughs> 내일 바로 떡상 시켜. 알았나?
아, 진짜.
이게 얼마나 사이좋아. 어? 아, 이런 모습 좋잖아. 다정하게 참, 이 비 오는 날에 운치 있게 우산 쓰고, 어? 얼마나 좋아. 안 그래?
야, 이렇게까지 한다. 야, 비 오는 날에 이거 꺼내는 게 얼마나 너 임마 힘든 줄 아냐, 이 자식아?
그래. 자식아, 이거.
도와줘, 이 자식아 좀. 응?
아무튼, 구글, 잘할게. 내가 잘할게.
잘, 잘할게, 우리가 잘할게.
어.
도와주라, 좀. 어?
부탁해.
최상단에 좀 올려놔줘, 임마, 이 자식아. 오케이, 여기까지.
오케이. 기대할게.